여기는 경남 밀양시 상동면입니다. 여러분, 감성은 이미 완성형. 수리한다면 인생집이 되어줄 예쁜 촌집 어떠신가요? 우리 집은 마을 안쪽이라 소음 걱정 없고 앞마당은 넓게 트여 있으며 뒤쪽은 나무들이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구조라 사계절 내내 분위기가 참 좋은 집입니다. 현재 넓은 마당 앞쪽은 벽으로 막혀 있지만 이 부분을 정리해 대문을 만들면 차량도 마당 안으로 충분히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당 공간이 넉넉해 한쪽은 텃밭으로 한쪽은 잔디마당으로 나눠 취향에 맞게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실내는 방이 2칸, 부엌이 있습니다. 내부는 목구조로 되어 있어 세월의 흔적은 느껴지지만 그만큼 시간이 만든 감성이 살아있습니다. 구조는 옛 모습 그대로 남아있어 무리하게 바꾸기보다 이 분위기를 살려 인테리어 한다면 충분히 인생집이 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새로 짓는 집에서는 쉽게 담기지 않는 분위기, 이 집이 가진 시간의 결을 잘 살려 더 따뜻해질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주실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1억 4,500만 원입니다. 밀양당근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현장 안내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